사실 그냥 그동안에 뭐 엄마 이 흉터 이거 뭐야? 이거 자국 뭐야? 자꾸 물어봤었는데 말을 하면은 좀 아이가 어리니까 너무 무섭거나 아프거나 끔찍하게 생각을 할 것 같아서 몰라 조금 긁혔어 이런 식으로만 얘기를 했었는데 또 이제 초등학교 입학도 해서 이제는 좀 알아도 괜찮겠다 싶.
안녕하세요. 오늘의 연예 뉴스는 미스트롯2 우승자 양지은이 아버지에게 신장 이식한 부분을 아들에게 보여주며 엄마 콩팥 하나가 없단다. 이에 양지은 아들, 신장 이식 듣고 놀라며 한 일. 15년 전 아버지에게 신장 이식을 해줬던 가수 양지은이 아들에게 위로받았다. 26일 방송된 KBS의 예능 프로그램 신상출시 편스토랑에서는 양지은이 치과의사 남편과 두 아이와 함께 전북 진안의 마이산을 찾은 모습이 그려졌다. 이날 방송에서 양지은 남편은 만 7살로 초등학생이 된 아들 위진 군에게 아빠가 할 얘기가 있다 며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꺼냈다.
콩팥 알아, 콩팥?
뭐?
콩같이 생긴 거.
어, 맞아, 맞아.
엄마는 콩팥이 하나 없단 말이야. 원래 두 개 있는데.
왜?
이진이 제주도 할아버지가 몸이 아프지, 그치?
어.
몸이 편찮으셔가지고 할아버지한테 하나 드렸단 말이야.
어떻게 넣은 거야?
수술해서. 수술해서.
이에 대해 양지은은 사실 그동안 엄마 흉터 뭐야? 자국 뭐야? 라고 자꾸 물어봤었는데 말해주기엔 아이가 어리니까 무섭거나 아프거나 끔찍하게 생각할 것 같아 긁혔다고 얘기했었는데 초등학교 입학도 해서 알아도 괜찮겠다 싶어서 이야기를 꺼냈다 고 설명했다. 양지은 남편은 위진이 콩팥 알아? 라고 물으며 원래는 콩팥 두 개 있는데 엄마는 콩팥이 하나 없다. 제주도 할아버지가 몸이 편찮으셔서 하나 드렸다 고 말했다. 이를 들은 위진군은 어떻게 넣었냐? 며 놀랐고 양지은 남편은 수술했다. 너희가 엄마한테 세게 장난치면 아빠가 엄마는 몸이 약하니까 하지 말고 아빠한테 해라고 말하지 않나. 그래서 그런 것 이라고 설명했다. 이에 위진군은 엄마 양지은을 한참 바라보다 엄마 불쌍해 라며 아플 것 같다 고 속상해했다. 이를 지켜본 양지은은 왜 눈물이 나려고 하냐 며 울컥했고 위진군과 양지은은 서로를 꼭 안아줬다. 스튜디오에서 이를 지켜보던 양지은은 보는데 또 눈물 난다 며 눈물을 보였다.
양지은은 깜짝 놀랐다. 저런 말을 할 줄 몰랐다. 며 감동을 드러냈고 MC 붕은 앞으로는 첫째가 더 지켜줄 것 이라고 말했다. 앞서 양지은은 15년 전 아버지가 3개월밖에 못 산다는 시한부 선고를 받았을 때 신장 이식 수술을 받았다며 아빠 대신 내가 죽을 수도 있는데 신장 하나 드리는 걸 왜 못하나 싶더라 라고 밝힌 바 있다. 감사합니다.